자아관념, 나는 누구다, 나는 부유하고 나는 지혜롭다 라고 나라는 사람의 자아관념, 내 스스로 판단하는 나는 이래. 그래서 자아관념이라는 건 내가 나를 어떻게 스스로 생각을 하는지, 나라는 사람을 내 스스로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 스스로 정의하는 방법이에요. 우리가 살아오면서 뭔가 가슴 뛰는 삶을 살고 싶고 내 느낌과 내 생각은 이런데 내 머리는 그렇지 못하잖아요. 그러니까 계속 우리가 뭐 본질에 집중하면서 깨우기 위해서 책도 읽고 많은 걸 한 거예요. 뭔지는 모르겠지만 종교에 의존을 하든 기수련을 하든 명상을 하든 책을 읽든 나만의 방식으로 뭔가 모르겠지만 이 안에 있는 가슴이 시키는 일인가 하면서 단어만 다를 뿐이지 뭔가를 깨우기 위해서 부단히 노력하는 게 결국은 우리가 말하는 자기계발, 더 높은 수준에서는 의식성장, 영적 성장 이런 단어로 이제 표현이 되는 거겠죠. 그것 또한 부주의적 맹시였다라는 거를 <laughs> 알고 제가 이상하게 안 끌렸나 봐요. 그러니까 항상 마음은 교회도 믿고 싶고 절도 가고 싶고 힘들 때마다 찾을 곳이 있고 의존할 때가 있으면 내 삶이 편해질 거라는 건 알겠어요. 근데 교회를 가도 너무 좋아. 왜 교회 말씀 너무 좋거든요. 근데 이런 집단 생활은 이상하게 싫어. 불교도 엄마 따라서 이제 가보니까 또 좋아. 자연도 좋고 말씀도 좋고 절하는 것도 너무 좋아. 근데 이걸 또 꾸준히 하기에는 또 이게 안 되더라고요. 잘. 뭔가 가슴이 이렇게 딱 시키지 않는 거죠. 그래서 또 이제 명상을 해야 되나? 또 한참 우리 명상 유행이었죠. 기수련 이런 걸 싹 다 섭렵은 하는데 백 퍼센트 아 이거다 이건 아니더라고요. 근데 그나마 저는 책을 읽으면서 아 순간순간 내 스스로 판단할 수 있는 좋은 아이디어나 좋은 영감들이 막 생각나기 시작하고 그런 거를 실행을 하지 않으면 생각만 많은 사람이 되는데 그동안 그래도 자기계발 열심히 했기 때문에 실행력이 높았던 거죠. 그래서 그런 자기계발이나 뭐 얘기하는 것들을 아니면 아이디어나 영감을 바로바로 행동을 하는 능력이 조금 자기계발을 많이 하면서 특출나졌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그렇게 순간순간 오는 영감 느낌들을 행동을 했더니 정말 신이 주신 선물처럼 일이 잘 풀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두 가지 그걸 알았습니다. 근데 그걸 전 너무 많이 경험했거든요. 근데 순간 영감이나 느낌이 올 때 행동을 할 수 없는 상황이지만 조금이라도 하려고 해요. 그, 그 한 번 하는 게 우주에다가 나는 이 나에게 주는 영감, 느낌을 믿어요. 그래서 오늘 이 책 제가 꼭꼭꼭 읽어드리고 싶었던 거를 찾아왔는데 일단 가볍게 한번 웃고 가시라고, 웃고 가시라고. <laughs> 제가 이거 보고 엄청 막 심각하게 막 읽다가 엄청 웃었거든요. 어떻게 이렇게 글을 쓰시지? 글코치님은 정말 대단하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변화가 이루어지려면 생각들의 전반적 토대가 바뀌어야 합니다. 생각은 관념으로부터 나오기 때문에 먼저 새로운 관념을 갖지 않으면 생각은 바뀌지 않습니다. 모든 변화의 시작은 변화되고자 하는 강렬하고 뜨거운 열망입니다. 우리가 관념이란 말을 대충은 알지만 정말 제가 사전적 의미는 뭘까 해서 한번 찾아봤거든요. 자아관념, 셀프 컨셉트라고 해요. 자기 스스로 자신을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 이게 자아관념입니다. 타인이 생각하는 사람 말고 자기 자신이 자신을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 저는 좋은 단어를 써야겠다라는 걸 깨닫고 나서부터 진짜 나는 여왕이다. 나는 지혜롭다. 나는 최고다. 나는 부유하다. 나는 건강하다. 나는 현명하다. 지금 벽에도 붙어 있거든요. 한번 읽어드릴까요? 나는 나를 믿습니다. 나는 나의 가능성을 믿습니다. 나는 나의 미래를 믿습니다. 나는 나의 꿈을 믿습니다. 나는 그 누구보다 나를 사랑합니다. 나라는 사람을 내 스스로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 스스로 정의하는 방법이에요. 그래서 절대로 나는 멍청해, 나는 바보야, 나는 왜 이럴까 이렇게 정해, 정해버리면 나의 자, 자아관념이 멍청하고 바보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자아관념이라는 건 내가 나를 어떻게 스스로 생각을 하는지, 남이 아니라 타인이 아니라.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자아관념이 바뀌어야 생각이 바뀌고 생각이 바뀌어야지 결국 변화가 일어난다는 겁니다. 자아관념, 나는 누구다. 예를 들면 나는 부유하고 나는 지혜롭다 라고 나라는 사람의 자아관념, 내 스스로 판단하는 나는 이래. 나는 대단해. 나는 최고야. 내가 나를 이렇게 스스로 판단을 해요. 그러면 그게 생각으로 가는 거죠. 관념이 바뀌고 생각이 바뀌어서 변화가 일어나는 겁니다. 그때 하는 단계가 있더라고요. 여기 삼십 페이지에 마음을 새롭게 하는 첫 단계는 그런 열망과 소망입니다. 자신을 변화시키기 위해서는 먼저 달라지기를 원해야 하고 의도, 의도해야 됩니다. 여러분. 의도. 여러분들이 현재까지 잘못 살아왔다라는 거를 스스로 인지를 해야 돼요. 그냥 뭐, 하, 다 사는 게 그렇지 이러면 안 되는 거죠. 내가 왜 잘못 살아왔지? 난, 잘, 난 열심히 살았고 최선을 다했는데 내가 뭐가 잘못된 거지? 근데 저는 학교 교육, 종교 교육, 부모님의 교육이 타인이잖아요. 그 타인이 나를 평가하는 세상 속에 살아간 거예요. 그러니까 나는 학교에서 잘 보여야 되고 선생님한테 잘 보이고 싶고 부모님한테 잘 보이는 타인을 만족하는 삶을 살게끔 모든 환경이 우리 유교 사상이 그리고 학교 교육이 종교 교육이 부모님 교육이 그랬던 거예요. 근데 여기서는 나, 자아관념, 내가 나를 어떻게 판단하는지가 가장 중요했던 거예요. 내가 좋아하는 책을 읽으면서 소파에 앉아있는 내 모습, 드레스를 입고 우아하게 앉아있는 내 모습, 그리고 너무 지혜롭고 우리 아이들은 지혜로움을 물려받아서 이렇게 평화롭게 뛰어놀고 있고, 나 또한 너무 행복한 그런 생활을 하고 있고, 그래서 나는 정말 건강하고 부유하고 현명한 사람이 됐구나 라고 스스로 미래에 내 생각이 가닿아야 됩니다. 그래서 그 후 당신에게 필요한 것은 미래의 꿈을 현재의 사실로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당신은 자신의 소원이 성취된 느낌을 가짐으로써 그 일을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어떤 분야에서 일 등이 되고 싶다. 그러면은 이미 일 등이 된 자기 모습을 상상을 해. 이게 상상의 힘입니다. 그 상상을 했을 때 너무 기분 좋잖아요. 그 상태에서 그 기분으로 아이디어를 내고 그 기분으로 행동을 하고 그 기분에 맞는 사람처럼 살아가면 돼요. 이게 일치가 일어나면 됩니다. 지금 모습이 아닌 다른 모습이 되고자 갈망한다면 당신은 자연스레 당신이 되기 원하는 이상적인 사람의 모습을 떠올리게 되고 당신이 이미 그 사람이라는 전제를 받아들일 수 있게 됩니다. 이러한 전제를 끝까지 고집해서 이것이 당신의 지배적인 느낌이 된다면 원하는 것은 필연적으로 이루어질 것입니다.